태강이는 분속 엑스 미터 가고요. 은별이는 분속 와이 미터 간대요. 그리고 태강이가 더 빠르대요. 같은 방향으로 갔을 때 둘이 만난다는 것은 예를 들어 이런 의미겠죠. 은별이가 이만큼 갔을 때 태강이는 한 바퀴 돌고 와서 둘이 여기서 만난다는 거겠죠. 그럼 둘의 차이를 빼볼게요. 둘의 차이를 하면은 이만큼 빠지는 거겠죠. 그러면 정확히 한 바퀴가 나오네요. 따라서 거리로 접근해보는 태강이는 속력 곱하기 시간에서 은별이는 속력 곱하기 시간에서 둘의 차이를 뺐을 때 정확히 한 바퀴가 나오는 거죠. 삼천 미터. 이번에는 둘이 다른 방향으로 갔을 때를 구해볼게요. 둘이 다른 방향으로 갔을 때는 역시 거리로 접근해줘서 속력 곱하기 시간에서 두 거리의 합이 삼천 미터다 라고 해주면 되겠죠? 먼저 태강이가 간 거리는 이십 엑스, 은별이가 간 거리는 이십 와이. 이 둘의 합이 지금 삼천 미터인 거겠죠? 각각의식 정리해줄게요. 엑스 마이너스 와이는 오십, 엑스 플러스 와이는 백오십. 합쳐주면은 이엑스는 이백, 엑스는 백이죠. 따라서 태강이는 일 분에 몇 미터를 걷나요? 일 분에 백 미터를 걷겠죠? 답은 백 미터.